오늘은 연금저축계좌 세액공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곧 연말정산이 시작되는데요. 연금저축계좌 세액공제만큼 절세 효과가 큰 것도 드문 것 같습니다. 연간 600만 원을 한도로 납입금액의 최대 16.5%를 세액공제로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요. 2024년에 연금저축계좌에 600만 원을 납입해 놓았다면 16.5%인 99만 원을 이번 연말정산에서 세액공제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 수익률 16.5%인 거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직장인이 아니더라도 종합소득이 있는 개인사업자도 5월 종소세 기간에 연금저축계좌 세액공제를 똑같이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계좌 세액공제율은 소득 수준에 따라 두 가지 요율로 적용이 됩니다. 먼저 종합소득 4,500만원 이하 혹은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 총급여액 5,500만원 이하인 경우에는 16.5% 세액공제율이 적용되고, 종합소득 4,500만원 초과, 총급여액 5,500만원 초과인 경우에는 13.2%의 공제율이 적용됩니다. 연금저축계좌 세액공제 대상 납입한도가 600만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말은 연금저축계좌에 700만원을 넣어놔도 세액공제는 600만원에 대해서만 16.5% 혹은 13.2%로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퇴직연금까지 포함을 하면 세액공제 대상 연간 납입한도가 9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연금저축계좌 납입한도는 600만원으로 정해져 있고, 퇴직연금에 나머지 300만원을 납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퇴직연금에만 900만원을 납입해서 900만원에 대해 세액공제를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쨌든 연금저축계좌 600만원 한도, 연금저축계좌와 퇴직연금을 포함해서 900만원 한도, 이 안에서 적당히 나누어서 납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ISA 계좌도 있으신 분들이라면 연간 세액공제 한도를 최대 1200만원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ISA 계약 기간이 만료되고 해당 계좌에 있던 돈을 연금계좌로 전환한 경우에는 전환된 금액의 10%에 해당하는 금액에 대해서도 16.5% 또는 13.2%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계좌에 대한 세제 혜택은 점점 높아가고 있습니다. 노후 대비를 개인이 알아서 적극적으로 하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잘 아시겠지만 국민연금만으로는 노후 대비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연금저축계좌로 장기 투자도 해서 노후 대비도 하시고 세액공제도 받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